자, 이게 뭐라 신경 쓰고. 야, X초의 높이 공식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그 높이가 5x제곱 더하기 40x 더하기 2라는 거야. 이게 높이 공식이야. 근데 뭐라고? 처음으로, 동그라미. 처음으로 62m, 그죠? 그잖아. X에다가, 봐봐. X에다가 넣는 숫자가 뭐야? 초잖아. 그때마다의 높이 공식이잖아. 그지? 근데 62m잖아. 그 높이 공식이야. 그게 있잖아. X의 높이가 이렇게 됐다 그랬잖아. 그죠? 됐지? 근데 선생님 뭐냐면, 폭죽이 봐봐. 해봐. 자, 이렇게 폭죽을 딱 던졌잖아. 그지? 쑥 던졌는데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봐봐. 62m가 될 때가 요 때도 한 번 있고 요 때도 한 번 있지 않을까? 여기 봐. 폭죽이 처음으로, 그러니까 야, 처음으로 올라갈 때 요 시간이 있고, 만약 두 번째는 뭐야? 올라갈 때 내려올 때도 있을 수 있어. 그지? 올라갈 때 내려올 때도 있죠? 근데 여기 막 처음으로 하니까 뭐야? 올라가, 이거 답을 구한 다음에 뭐야? 작은 숫자 구하는 거야? 오케이. 자, 뭐 공식 뭐 너무 여러 번 했으니까. 자, 넘어갈까? 5x제곱 넘어갈까? 마이너스 40x 넘어갈까? 플러스 60은 0이네. 시험 볼 때는 빨리 풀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좀 천천히, 왜 그러냐면 이 검산을 할 시간이 없으니까 천천히 해서 넘어가서 이렇게 이해해서 실수하지 않게. 그죠? 그럼 x제곱 5로 나눌게. 8x 플러스 12는 0이네. 뭐야? 6, 2, 12. 마마. 그죠? X는 2초, X는 6초거든. 아하, 이 2초가 뭐야? 쑥 올라갔을 때 62m가 될 때 여기가 뭐라고? 2초일 때야. 또 내려올 때도 6초일 때 올라갔다 내려올 거 아니야. 그지? 올라간 물체는 내려오게 돼 있지 않았어? 그러니까 답이 2초 이러면 되겠네. 돼?